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라 여유 좀 부리고 좀 늦지막이 왔네요. 해가 지금 많이 높이 떠올랐어요. 어제 왔던 그 미력 쪽이고요. 여기 작은 산 하나 타고 저기가 학교 뒤편 산이에요. 근데 이제 그 산이 계속 이어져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이쪽 산지 한번 탐방해보고 좋은 난초 있으면 또 이따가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산 입구에서 변이 아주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. 보시다시피 둥근 변에 처세도 예쁘고요. 신화까지도 양쪽으로 잘 균형 잡혀 올라왔네요. 입구에서도 이렇게 생강근이 세 엽으로 올라와 있는데요. 그 중에 이 친구가 눈에 들어와서 입구에서 좋은 친구 하나 만났어요. 산이 아주 작은 산인데 사람 손이 안 탄 것 같아요. 난초들이 곳곳에 잘 보존이 돼 있네요. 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둥근 변에 멋있는 친구네요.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처세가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좋은 균형 잡힌 친구 만났어요. 생강도 엄청 크게 달려 있고요. 신화가 정말 멋있게 올라오네요. 꽃물난초로서는 아주 좋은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난초예요. 오늘도 여전히 모기가 많네요. 입구부터 지금 난초가 계속 보여요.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. 서 개체를 하나 채란을 했는데요. 저 밟은 줄 알았더니 생강이에요. 근데 뿌리가 이렇게 작습니다. 이 친구는 수태로 감싸 가지고 분해 안 쳐야 할 것 같아요. 입장도 괜찮아요. 떡잎도 좋고요. 무늬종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친구니까 채란해서 수태로 한번 잘 감싸 가지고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. 이 산지를 이제 빠져나가 가지고요, 학교 뒤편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산지 이동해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학교 뒤편 산으로 왔는데요. 산지는 굉장히 훤해요. 산도 그렇게 크지는 않고 쭉 이어져 있는데, 여기는 거의 맥문동 밭이네요. 여기까지 오면서 난초는 못 보고 저기 포진해 있는 게 다 맥문동이에요. 다 맥문동. 낙엽이 너무 많이 두껍게 쌓여 가지고 난초들이 이쪽은 자리를 못 잡는 것 같아요. 옆에까지 한번 둘러보고요. 그래도 없으면 이 지역을 벗어나 가지고 다른 산지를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옆 능선까지 한번 타고 갔다가 없으면 다른 산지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른 산지로 왔고요. 산에 다니기는 굉장히 편하네요. 벌초들을 다 예쁘게 해놔 가지고 풀숲을 해치지 않고 산속까지 바로 들어왔어요. 입구부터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초입만 이 편백이 있는 것 같고요. 저 옆쪽으로는 소나무 숲인 것 같아요. 옆으로 쭉 찾아가면서 난초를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. 사이사이에 이렇게 난초들이 잘 박혀 있어요. 좋은 친구 만나면 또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생강들이 제법 있어요. 근데 다 조금 키워볼 만한 그런 친구들은 아니네요. 이 친구는 좀 서성이 들어와 있긴 한데 그래도 잎이 좀 둥글지도 않고, 그래서 일단은 생강들이 보이니까요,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. 산에 무슨 골프공이 날라와 가지고 있네요. 이 부분에 학교밖에 없는데 학교에서 연습하다 이리 날라왔나 봐요. 형님이 오전 일과 마치시고 같이 산행하기로 해서 이쪽으로 찾아오신다고 하네요. 좀 쉬었다가 형님 오시면 같이 또 재미있게 산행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보성에서 아주 보석 같은 산지를 만났어요. 여기는 겨울에 꽃물 한번 보러 와도 될 것 같아요. 대주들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또 그렇게 썩 예쁘진 않지만 생강들도 제법 이렇게 많이 슈팅되어 올라와 있어요. 제 마음에 쏙 드는 친구는 아직 못 봤는데요. 그래도 이런 산지 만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. 생강이 곳곳에 많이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잎이 둥근 변을 좀 찾고 있는데 그런 친구는 아직 제 눈에 보이지 않네요. 또 일단 생강근들이 많이 보이니까 한번 잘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 친구 있으면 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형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같이 합류해서 산행하고 있어요. 난초가 여전히 계속 많고요. 이렇게 형님이 올라오시면서 복을 가져왔나 봐요. 제 마음에 정말 쏙 드는 친구를 만났어요. 안쪽으로 잘 오가져 들어와 있고요. 처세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도 그렇게 입이 뾰족하지 않고 목대도 튼튼하고요. 무엇보다 생강이라 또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. 형님이 지금 앞서가 가지고 있어서 이 친구 채란하고 형님 있는 대로 또 이동하면서 난초 한번 잘 살펴볼게요. 너무 마음에 드는 친구예요.
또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부근에서 예쁜 서 개체를 하나 만났어요. 정말 기분 좋네요. 오늘 형님하고 차분히 산행하고요. 영상은 제가 이것으로 마무리 할게요. 그리고 월요일, 화요일, 내일 모레는 집안일 좀 봐야 돼 가지고 산행하는 모습은 못 올려드릴 것 같고요. 수요일 날 또 다시, 그때는 아마 아내랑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내가 월요일 날 그 국적 취득 면접을 봐요. 이번에 귀화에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. 그래서 혼자 지금 집에서 열심히 면접 시험 준비 중이에요. 그래서 수요일 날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. 산책할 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